박내홍 할아버지 이야기부터.
음,
어.
음.
할아버지가 어떻게 독립운동 하시고 또 어떤 독립운동을 하셨고 어떻게 인생을 사셨는지 그럼 아빠 얘기해 주세요.
이 할아버지는 재판 기록을 보니까 권총을 머리 베개 밑에 넣어놓고 있고,
거기서 붙잡히셨을 때.
어, 그랬다고 이제 얘기가 나와 써 있더라고.
음. 음.
내가 읽어봤어. 그 재판 기록이 일본말로 이렇게 붓으로 쭉쭉 재판할 때 써.
음.
근데 이제 재판은 어디서 잡혔냐면 남원, 남원에서 잡혔어.
음.
근데 그때 얘기들을 나중에 들어보니까 남원 쪽에 많이 가 있었대, 사람들이.
독립운동을 하다가 음.
독립운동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이제 그 거기서 남원 우체국을 통해서 그 상해로 돈을 송금하고 그랬었나 봐.
음.
그 이제 송금하고 나오다가 붙잡혔어. 그래서 이제 나중에 서울 가서 형, 형을 살고 일 년 사시고 와가지고 거기 남원에 와서 김대중 대통령 고향 그, 그, 글로 갔어.
음.
근데 하동, 원래 하동이니까 고향은.
음.
하동에 있는 그 박물장수가 아주머니가 머리에 이고서 이제 그 거기 물건 팔려고 갔다가 아, 이렇게 보니까 아니 박영감이 <laughs> 하동에 박영감이 거기 있는 사는 거라.
하동에 사시던 하동에 사시던 박영감님이 어.
근데 모르지 어디가 있는지. 평생 서울 가 있고 있으니까 하동에서는 모르는 거야.
음. 하동에 있는 우리 저기 증조 할머니는 남편 행방을 모르고 독립운동을 한 줄은 아셨을까?
몰라. 모르고 어디로 가요? 응?
할머니가 동, 남편이 독립운동 하고 있는 줄은 아셨을까?
독립운동은 알지.
아, 하고 있는 줄은 아셨고.
하도 물건이고 뭐고 뭐 일본 형사고 저 경찰이고 막 와서 집에 와서 때려 부시고 하니까 그런 거야 다 알지.
아, 아, 세상에. 그러니까 할머니 혼자 고생하셨네.
참 큰 고생을 했지.
아, 세상에.
그래가지고 이따가 이제 그 박물장수가 이렇게 보니까 그 박영감 댁 아들이 거기 있거든.
음, 음,
그러니까 하동에 바로 가가지고 아이고 박영감 댁 아들이 거기 있더라고.
음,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 이 할아버지의 어머니가 돈이 없어. 이제 하도 독립운동은 다 거지가 돼버려.
음.
걸어서 얘기해요. 근데, 어?
아들 찾아. 아들 찾아.
아들, 그래가지고 여기 왔다가 여기서 이제 배를 타고 거기 아들한테 간 거야.
음,
그래 가서 아들을 데리고 목포로 내려와.
음.
그래서 목포에서 와서 시집을 가게 된 거야, 어머니가.
아, 그러시구나.
음.
음.
어느 정도로 이 양반들이 얘기를 안 해고 몰랐냐면,
그래가지고 할아버지가 독립운동 하신지를?
아니, 독립운동 했다는 얘기만 슬쩍 지나가듯이 하고 무서워했어.
음, 음, 그랬겠지.
이 양반, 우리 할,
음, 그렇지. 음,
해방 팔월 십오일 날 됐는데, 팔월 십칠일인가?
음,
여기 문태 고등학교가, 중학교가 옛날에는 여기 이쪽에 있었어.
음,
사람들이 모두 모이더라고. 그래서 팔월 십오일 날 난 뭐, 나도 모르고 갔어.
음, 음, 음,
조그만. 내가 국민학교 삼 학년 때 아니야.
음,
갔더니 막 사람들이 모여서 막 대한독립 만세 하고 막 태극기 하나씩 주더라.
음, 음,
그래 받았어. 받아가지고 집에 왔다.
음,
와가지고 할머니한테 할머니 할머니 이거 이런 거 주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아이고 이런 걸 받아왔냐고. 그리고 술들 말아서 당신 앉아있는 <laughs> 엉덩이 밑에다가 싹 넣어버리더라고.
어허.
어, 왜 그러나.
여전히 무서우셨나 보다.
어.
음,
그, 저거 했던 게, 근데 할아버지, 우리나라에도, 아니, 저 할매, 우리나라에도 글이 있었어?
음.
내가 그러니까, 있지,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떻게 쓰는지 하니까 그때 여기서 꺼내더라. 돌돌 접어져 있는 종이 이만한 걸 하나 꺼내.
오.
딱 꺼내 놓으시더니 백질 한 장 갖다가 가갸, 거겨, 고교, 고교, 거기가 나냐, 너냐 이 순서를 그대로.
지금 어떤 할머니가 가르쳐 주신 거예요?
외할머니
아, 아, 우리, 우리 할머니 어머니? 어, 음, 야, 그, 글을 그렇게 아셨구나.
그때 그걸
아니, 할머니가 글을 아신 게, 음,
그걸 다 써가지고.
음,
그래서 써가지고서 이래 그리라고. 그래서 나는 앉아서 그거를 한 대여섯 시간 만에 다 외웠어.
음,
그래서 나는 그날 바로 한글을 다 외웠어.
음, 음.
그렇게 해서.
그래서 독립이 됐고, 어쨌거나 할아버지는 그 전에 돌아가신 거고.
그렇지.
음,
그래서 나는 어, 할아버지도 할아버지지만 그 할머니의 고생했었던 생각이 항상 잊혀지지 않는 거야.
어. 그러네. 평생 남편 없이 거기서 그냥 외지에서 혼자 사신 거 아니야. 딸 데리고.
그렇지.
에이, 마음 아프다.
그러니까,
요거 뛰어가지고 그 우남리, 우남리 육백삼 번지 가보자.
음,
거기 할아버지 집터에 가보고, 그 다음에 그 독립공원인지 어디 가보고.
그래.
여기 어디 사셨나 봐요.
그러니까.
지금이 뭐 집을 다 허물고 새로 짓고 한 것 같고, 이 오른쪽 집 아니면 왼쪽 집 아니면 저 끝집 그 셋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 네.
근데 내가, 내가 기억하기로는 이렇게 올라가다가 왼손 편이야.
여기가 우남리 육백삼 번지예요. 네. 그러면 여기 올라가서 왼손인가 보네요.
응.
그때랑 또 다른 집일 수도 있어. 아빠 그 몇 년 전에 이십여 년 전에 오셨을 때랑 또 다른 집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 이제 지금 달라서 바뀌었지. 응.
이 집인가 보네요, 그럼.
응?
이런 왼쪽 집인가 보네요.
이거 같아, 이거.
아, 이 위에.
여기에,
바로 산 밑에?
여기가 이렇게 대문이 있었고, 들어가고 하는 게 어떤 것 같아.
어. 그러면 요 산 밑인가 보다.
그래가지고 이쪽도 집이고, 우리 집이고, 이게 약국이었어.
그럼 여기가 약방이었나?
근데
아빠는 모르지. 여기서 안 살았, 안 살아봤으니까.
내가 그때 와서 얘기를 다 듣었다니까.
아,
이게 집이고, 이, 이 집이 연못이었어, 연못. 여기야.
자랑스러운 우리 할아버지 댁이시네. 여기가 집터네.
그래. 음.
여기서 태어나서 자라셨다는 거잖아요, 할아버지.
그런 게 여기서 살자.
음, 음, 음.
여기서 장가가
여기서 자라고 여기 땅도 많고 부잣집.
<laughs> 땅이 많았는지는 모르는데 하여튼
한적하고 조용하고 산 밑에, 예전에는 정말 엄청 산자락 밑에, 그죠?
잘 저거하는 거지. 집이 저기서부터 이하고 이 앞이 연못이었고, 내 했다는 같이 온 사람한테 쭉 그때 얘기를 들었거든.
음, 음,
그때 내가 들어왔었던 기억으로는 여기가 대문 같았는데.
음. 그러면은 우리 신범사 할머니 그쪽도 가보실까?
가보죠.
네.